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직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구나. 시간이 정말 빨리 간다는 생각 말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봄꽃이 피었던 것 같은데 벌써 낙엽이 떨어지고 어느새 겨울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그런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젊었을 때는 하루하루가 길게만 느껴졌는데 이제는 한 달이 일주일처럼, 한 해가 한 달처럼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들이 듭니다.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했나? 정말 의미 있게 살았나? 시간을 헛되이 보낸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밀려올 때면 마음이 무겁고 답답해집니다. 시간이 빨리 간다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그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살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법우님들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분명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뒤돌아보면 무엇을 했는지 명확하지 않은 그런 느낌 말입니다. 마치 안개 속을 걷고 있는 것처럼 분명 걸어가고 있는데 어디로 가고 있는지 모르겠는 그런 답답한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중생들의 고민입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는데 정작 그 시간 속에서 무엇을 얻고 있는지, 어떤 의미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알 수 없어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살님들, 오늘 이 자리에서 부처님의 지혜로운 가르침을 통해 이런 고민에 대한 명확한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2500여 년 전에 시간과 삶의 의미에 대한 깊은 통찰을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네 가지 가르침을 통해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오히려 그 흐름 속에서 진정한 의미와 평안을 찾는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시간에 대한 올바른 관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체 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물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관찰해야 하느니라. 이 말씀의 깊은 의미를 생각해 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느끼는 시간의 빠름, 그 자체에 집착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시간이 빠르게 간다고 해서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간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낸 하나의 개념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과거도 없고 미래도 없고 오직 지금 이 순간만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과거를 그리워하고 미래를 걱정하면서 정작 가장 소중한 현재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 해가 빨리 지나간다고 느끼는 것은 결국 우리가 시간을 선형적으로, 즉 과거에서 미래로 흘러가는 것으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진정한 시간은 오직 현재 이 순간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현재 순간에 완전히 깨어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는 이 순간, 이 법문을 듣고 있는 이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특별히 아침에 일어나서 첫 번째로 하는 일을 정해 보십시오. 그것이 양치질이든 세수하기든 차 한 잔 마시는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행위를 할 때 완전히 그 순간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양치질을 한다면 칫솔의 감촉, 치약의 맛, 입안의 느낌에만 온전히 집중하십시오. 차를 마신다면 차의 향기, 온도, 목으로 넘어가는 느낌에만 집중하십시오. 이때 과거의 일도 미래의 걱정도 모두 내려놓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머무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재 순간에 깨어있는 연습을 하다 보면 시간이 빨리 간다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진정으로 깨어있는 순간에는 시간의 개념이 없기 때문입니다. 깊은 명상에 빠져 있을 때나 아름다운 풍경에 완전히 몰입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순간에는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무상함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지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형성된 것들은 무상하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이 말씀에는 우리가 시간의 흐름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가 담겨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다는 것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마치 무언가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것처럼 느끼는 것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무상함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입니다. 무상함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고통스러운 상황이 영원히 지속되고 슬픈 일들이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성장과 변화도 불가능할 것입니다. 무상함이 있기 때문에 고통도 지나가고 슬픔도 지나가고 우리도 성장하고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조주선사의 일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조주선사에게 물었습니다. 스님, 시간이 너무 빨리 갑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조주선사가 대답했습니다. 빠르다고 하니 느리구나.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느리다고 하면 어떻습니까? 조주선사가 답했습니다. 느리다고 하니 빠르구나. 이 선문답의 깊은 의미를 아시겠습니까? 조주선사는 시간의 빠름과 느림이 모두 우리 마음의 분별에서 나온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시간 자체에는 빠름도 느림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마음이 그렇게 느낄 뿐입니다. 그렇다면 무상함을 어떻게 올바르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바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가기 때문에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것을 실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저녁 잠자리에 들기 전에 5분 정도 시간을 내어 하루를 돌아보십시오. 하지만 후회나 아쉬움의 마음으로 돌아보지 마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돌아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지나갔다는 것에 감사하고, 오늘 만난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오늘 경험한 모든 일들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설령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 배울 수 있었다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마무리하다 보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사라집니다. 대신 오늘도 의미 있는 하루를 보냈다는 충실함과 내일에 대한 기대감이 생깁니다. 세 번째로 현재 순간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승기신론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심은 과거도 미래도 아니고 현재에도 머무르지 않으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떠나지 않는다.
이 심오한 가르침은 진정한 삶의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줍니다. 많은 분들이 인생의 의미를 거대한 성취나 목표 달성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큰 일을 해야 하고 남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무언가를 이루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 때문에 오히려 현재의 작은 행복들과 의미들을 놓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셨을 때의 일화를 생각해 보십시오. 부처님께서는 6년간의 고행을 마치고 마침내 중도의 길을 깨닫고 보리수 아래에서 명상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거창하고 복잡한 진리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완전한 깨어있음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삶의 의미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하고 있는 일, 만나고 있는 사람, 느끼고 있는 감정 속에 이미 충분한 의미가 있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어떤 할머니가 손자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손자가 금방 커버릴 텐데라고 아쉬워했습니다. 하지만 그 할머니가 정말 해야 할 일은 미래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손자와 함께 있는 시간을 온전히 즐기는 것입니다. 손자의 웃음소리에 귀 기울이고 손자의 따뜻한 체온을 느끼고 손자와 나누는 대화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현재 순간에서 의미를 찾는 방법입니다. 특별한 무언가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평범한 순간들 속에서 깊은 의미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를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에 3번, 아침, 점심, 저녁에 잠깐씩 멈춰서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십시오. 지금 이 순간 내가 경험하고 있는 것 중에 감사할 만한 것이 무엇인가? 지금 이 순간 내가 느끼고 있는 좋은 감정은 무엇인가? 지금 이 순간 내 주위에 있는 아름다운 것은 무엇인가? 이런 질문들을 통해 현재 순간에 더 깊이 집중하게 되고 평소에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의 소중함을 새롭게 발견하게 됩니다. 바람의 시원함, 따뜻한 차 한 잔의 향기, 가족의 안부를 묻는 전화 한 통. 이런 작은 것들 속에서도 충분한 행복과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일상적인 일들을 할 때도 마음 챙김을 실천해 보십시오. 청소를 할 때는 청소 자체에 집중하고 요리를 할 때는 요리 자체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런 평범한 일들도 마음을 다해 정성스럽게 하다 보면 그 안에서 깊은 만족감과 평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영원한 것에 마음을 두는 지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래의 수명은 무량무변 아승지겁이니 항상 주재하여 멸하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은 시간의 흐름을 초월한 영원한 진리의 존재를 가르쳐 주십니다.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다는 느낌에서 벗어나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은 바로 영원한 것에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원한 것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비심, 지혜, 그리고 모든 중생을 향한 사랑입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몸은 늙어가지만 우리 안의 부처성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베푸는 자비와 사랑, 우리가 실천하는 선행들은 시간을 초월해서 계속 이어집니다. 이런 영원한 가치들에 마음을 두게 되면 시간의 흐름에 흔들리지 않는 평안한 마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원효 대사의 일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효 대사께서 나이가 들어 제자들이 스님, 세월이 너무 빨리 갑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원효 대사께서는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몸은 늙어가지만 법은 늙지 않고 세월은 흘러가지만 자비심은 흘러가지 않느니라. 이 말씀처럼 우리도 변하지 않는 가치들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돈이나 명예, 외모나 건강 같은 것들은 시간과 함께 변화하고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쌓아온 선행의 공덕, 다른 사람들에게 베푼 친절, 자비로운 마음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주 한 번씩 작은 선행을 실천해 보십시오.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거나 길에서 만난 누군가에게 친절한 말 한마디를 건네거나 작은 기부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선행을 할 때 이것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공덕을 쌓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한 매일 염불이나 독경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나무아미타불을 염불하거나 반야심경을 독송하는 것입니다.
이런 수행을 할 때마다 나는 지금 영원한 진리와 하나가 되고 있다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이렇게 하면 시간의 제약을 받는 육신을 넘어서 영원한 법신과 연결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법을 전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누고 좋은 책이나 법문을 권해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법을 전하는 일은 시간을 초월해서 계속 이어지는 일입니다. 우리가 전한 법문 한 구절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그것이 다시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면서 영원히 계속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본래 면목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 안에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부처성이 있습니다. 이 부처성은 태어나지도 않고 죽지도 않으며 늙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면 몸은 늙어가고 시간은 흘러가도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나는 시간을 초월한 존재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기적인 참선 수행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15분이라도 좋으니 조용한 곳에 앉아서 마음을 고요히 하고 이 생각하는 주체가 누구인가? 나는 과연 누구인가 라는 화두를 들어보십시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본래 자신의 모습을 조금씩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보살님들, 지금까지 한 해가 너무 빠르게 지나갈 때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마음의 평안을 찾는 네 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로, 현재 순간에 완전히 깨어있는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함으로써 시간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둘째로, 무상함을 감사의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변화하고 지나간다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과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셋째로, 현재 순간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거창한 성취를 기다리지 말고 지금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깊은 의미와 행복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넷째로, 영원한 것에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자비심과 지혜, 선행의 공덕처럼 시간을 초월한 가치들에 마음을 두고 궁극적으로는 자신의 본래 면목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다는 불안감에서 벗어나 매 순간 충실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사실 수 있을 것입니다.
법우님들도 이 법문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나누어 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서 부처님의 지혜를 함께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법문의 공덕이 모든 중생들에게 두루 미쳐서 모든 이들이 시간에 대한 불안에서 벗어나 현재 순간의 평안과 행복을 누리시길 발원합니다. 또한 모든 중생이 무상함의 지혜를 깨달아 진정한 해탈의 길에 들어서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감사합니다.